터미타임 어때요? 잘할 수 있어요? <laughs> 터미타임 잘할 수 있어요? 아, 오, 오요요요요. 아, 토마토! 울퉁불퉁 멋진 몸매 토마토! 토마토! <laughs> 토마토! 로니! <laughs> 응, 로니! 터미타임도 이제 너무 잘해요. <clears throat> 그치? 오, 수다쟁이가 됐어요. 낮잠 잘 자고. 똥도 오늘, 오, 똥도 두 번이나 쌌어요. 응? 아, 짱 신나. 냠냠. <laughs>